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어제 실방이었죠. 실방 잘 무사히 잘 끝났고요. 오늘은 이렇게 또 화요일입니다. 택배는 모두 다 싸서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아라토기분 대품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요 대품인 아이들도 있고요. 아라토기에서 또 신상 리본 화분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캔디분이죠. 납작이 캔디분이 이만 사천 원짜리가 이렇게 몇 점 들어와 있네요. 자, 오늘도 아라토기를 해서 어, 캔디분 해서 요모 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요 아라토기분 먼저 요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요. 요 아이 일사공방에서 캔디분 납작이로다가 이만 사천 원짜리가 입고가 됐는데요. 요 아이 먼저 소개해 드리고 아라, 아라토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다 소물레거든요. 소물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즈가 조금은 들쭉날쭉은 하죠. 요 아이가 귀여운데 키가 또 작네요. 자, 작은 아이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경입니다. 십 나옵니다. 내경입니다. 구 나오고요. 자, 높이 십. 이 아이는 또 높이가 크죠. 그러면서 이 아이는 십 나옴, 십 나옵니다. 내경은요, 구 점 사 정도 나오고 높이가 십일 나오는데요. 자, 스티커 번호를 제가 다 붙여놨습니다. 이 아이는 십삼 번인데요. 빨간 모자. 그러면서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이런 아이예요. 아, 여기다 뭘 하나 좀 올려볼 걸. <laughs> 아, 뭘 하나 올려볼 걸 그랬네요. 예뻐요. 그러면서 납작인데요. 이만, 기존에 이만 사천 원짜리 큰 아이보다는 살짝 작은데 이렇게 납작이로 나왔는데요. 또한 또 예쁘네요. 이 아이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에 이 아이 뒤에 하나 또 있고요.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은 이 아이 캔디 꽃다발 하나를 안고 있는 요 캔디입니다. 요 아이가 십사 번이요. 요 아이가 십사 번이고요. 자, 요 아이 십오 번입니다. 예뻐요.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요 아이가 십오 번이고요. 십육 번입니다. 자, 요 아이는 요리하는 캔디 십육 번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자, 요 아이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가 십육 번. 뒤에 하나씩 다 줄 세워놨습니다. 요 아이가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도 예뻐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이만 사천 원, 두 개 하면 사, 사만 팔천 원 그렇게 나가겠죠. 자, 여기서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십육, 십칠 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좋으신 걸로 스티커 번호 적어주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이렇게 테리우스하고 있는 아이 이렇게 한번 세트 가볼 겁니다. 예쁘죠? 이 아이가 딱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 아이는 사이즈 지금 보셨잖아요. 이만 사천 원짜리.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가격표 어디 갔어? 삼만 원 맞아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이 나오죠. 그러면서 내경은 십 점 오, 여기 내경은 십 점 오 똑같아요. 그러면서 높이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위에다가 살짝 풀이를 줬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테리우스하고 캔디하고 있는 아이 이렇게 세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만 원, 이만 사천 원, 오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부터는요, 아라토기분입니다. 요 아이 아라토기분, 요 아이는 삼만 원짜리예요. 그런데 기존의 삼만 원짜리보다 또 사이즈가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아라토기는요, 야생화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십칠 나오죠? 십칠 나오고 여기는, 여기는 십구 나옵니다. 어디로 재느냐에 따라서, 어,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그러면서 동그랗지 않고 자유분방하게 멋스럽습니다. 깊이감 여기 빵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참 높이. 자, 높이는요, 여기 높은 대로 재면 이십이 나옵니다. 낮은 대로 여기로 재면 열아홉 나오는데요. 요렇습니다. 자, 어느 곳으로, 어느 곳을 가도 다 멋있어요. 요 아이는 삼만 원짜리고요. 요런 아이들은 그냥 지정할 것도 없이 주문 주시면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있죠. 요 아이도 있죠. 요 아이도 있죠. 자, 요렇게 랜덤으로 가는 거고요. 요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아니시면 여기에서 지정해 하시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렇게 지정하시면은 지정한 걸로 드리겠습니다. 아, 요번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앞에 리본이 요렇게 달려 있잖아요. <laughs> 근데 야생분의 리본, 어, 그러니까요. <laughs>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또한 예쁘네요. 자, 이렇습니다. 새롭습니다. 요 아이는 신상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가 키가 살짝 작네요. 그러면서 요 아이를 갖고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 아이는 푸른 계열이 많이 들어가 있죠. 푸른 계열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또한 예쁘네요. 리본이. 요 아이는 어두운 계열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원형은요, 조금 틀어진 것도 있어요. 그거는 감안하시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니까 이십 점 오 나옵니다. 사이즈 좋죠. 그러면서 여기 내경은요 십구 점 오 나오고 높이는요 십육 점 오, 요 아이는 십오 점 오. 자, 요 아이는, 요 아이는 거의 십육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이즈, 어쨌, 어, 수제는 선물내는, 어, 사이즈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는 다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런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구부로 되어 있고요. 구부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요 칼라가 아라토기분의 칼라예요. 특색 있죠. 아라토기는 딱 봐도 특색 있습니다. 다 저기 밀어서 주물러서 물레로 그렇게 만드신 거고요. 칼라로 보시면 아, 요게 아라토기구나 금방 아실 거예요. 자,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고요. 요 아이는 그냥 주문 주시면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주문 몇, 몇 번에 몇 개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큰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짜리, 뒤에, 뒤에 있는 아이는 육만 원짜리 이렇게 되는데요.
그 요 앞전에는 사만 원, 오만 원 그렇게 아마 됐을 겁니다. 근데 오만 원짜리가 없어지면서 사만 원짜리가 사이즈 조금 더 크게 해서 사만 오천 원, 중간에 오만 원짜리 넣고 육만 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삼십일이 나옵니다. 내경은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재느냐에 따라서 사이즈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여기를 재도 이십구가 나와요. 자, 높이, 높이 높은 재료 되면은 이십, 낮은 재료 되면은 십구 이런데요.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아요. 이런 식입니다. 아주 큽니다. 이렇게 큼지막하고요. 이 아이가 흙이 좋아서 다육이 야생화 굉장히 잘 자란다 하세요. 자, 이렇게 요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지금 몇 개 들어놨냐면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그냥 뭐 딱히 몇 개, 어떤 거 몇 개 하면은 그냥 다 요 아이는 랜덤으로 가는 거고요. 오른 좌측은 이런 가면은 오른쪽은 더 동그랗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그란데요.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 보시면 요 아이도 삼십일이 이렇게 나와요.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자, 같은 가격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여기 열아홉 나오죠. 여기는 이십 이렇게 나와요. 자, 일단 여기에 영상에 올라와 있는 아이는 요거로 보여드리는데요. 요거 말고도 아직 요 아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 가져가시고요. 여기서 더 좋으신 걸로 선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좌측이든 우측이든 좋습니다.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번 아이는 육만 원짜리예요. 요, 요 아이는 육만 원짜리인데 저는 요 아이를 제가 가지고 오기는 했습니다만 이거를 택배를 어떻게 보낼까 사실 걱정은 스럽습니다. <laughs> 굉장히 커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사이즈를 보시니까 삼십사 나옵니다. 어디를 걸쳐야 되냐? 삼십삼 나옵니다. 삼십삼 나오고요. 여기도 삼십삼 나오고 사방이 다 삼십삼이 나와요. 자, 높이를 보시니까 높이는 이십이 나옵니다. 이십이. 굽다리 포함 이런 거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사이즈 <laughs> 목에 덜거덕 덜거덕거려 이렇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넓적하니 커다랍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큰 대품 창 같은 거 식재해도 좋겠고 그냥 입맛에 맞게 사용하시면 아주 좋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 야생화를 왜 저기다 갖다 놨냐면 저렇게 푸릇푸릇한 야생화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laughs> 그래서 밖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푸릇푸릇한 아이도 아이들 이렇게 식재를 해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제가 야생화를 <laughs> 한번 저기다 갖다 놔봤는데요. 저 아이는 배풍등인가 그렇습니다. 근데 저렇게 잘 자라죠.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저 아이가, 저 아이가 공삼 화분에 심어져 있었거든요. 이 아이가. 근데 빼고 여기다 식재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저런 아이들 야생화 심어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대칭을 해봤는데요. 이 아이는 큰 사이즈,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도요, 그냥 주문 주시면, 이 아이도 주문 주시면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육만 원짜리 사이즈는 다 삼십사 그렇게 나오니까 다 좋습니다. 개당 육만 원입니다. 아, 요번 아이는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지금 여기에다가 사막의 장미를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요. 아주 good입니다. 제가 요 사막의 장미가 롱분에 있었잖아요. 그 아이를 조금 한번 여기다가 얼른 뽑아보고 요 아이를 한번 앉혀봤는데요. 여기에도 아주 그만이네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이즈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이십삼 나옵니다. 내경, 내경을 보시면은 이십일 점 오 나오고요. 자, 높이를 보시면 이십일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입니다. 물론 이 아이도 드릴 수 있어요. 이 아이도 제가 이렇게 올려봤는데 지금 막 이 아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올린 거거든요. 이 아이도 달라면 드릴 수 있고요. 이 아이 각 사만 원짜리고요. 자, 이 아이는 모양새가 조금 이렇게 살짝 달라요. 살짝 달려도 큰 차이는 없고요. 입구가 제일 넓어요. 입구가 이 아이가 이십사 나옵니다. 이십사 나오고 키가 살짝 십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아이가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는 딱 네 개 들어왔는데요. 한, 하나는 이제 <laughs> 미리 시집을 보냈고, 이 아이, 이 아이 그 세 개가 남아있으니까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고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 요, 요즘 사막의, <laughs> 사막의 장미란다. 그 아프리카 식물 식재한다고 요런 아이들 굉장히 더 좋아하시거든요. 자, 좋으신 걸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그 홍주분입니다. 이 아이 홍주분은 요런 모양이에요. 이 아이는 원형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겁니다. 자, 그래서 칼라는 빨간 색깔이 있고요. 이 아이는 그린 녹색 계열이죠. 자, 사이즈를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열여덟 나오네요. 내경입니다. 여기 있는 내경은요, 십오 나오고요. 낮은 데 높이는 십삼 점 오, 높은 데는 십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칠만 원. 이 아이 가격 칠만 원이고요. 이 아이 좌측, 이 아이는 빨간 색깔이네요. 홍주분의 빨간 색깔은 말해 뭐해, 그쵸? <laughs> 멋지죠? 자, 이 아이 외경 보시면요, 이십, 이십오 나오네요. 그러면서 여기 내경은, 내경은 이십사, 여기 내경은, 여기 내경은 십삼 나오고, 여기가 십이, 높은 데는 열여덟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칠만 원, 칠만 원이에요.
자, 요런 모양입니다. 자, 요런 모양이에요. 자, 여기에는 뭐를 심어야 이쁠까요? <laughs> 알아서 예쁜 걸로 식재해 보십시오. 자, 요렇게 들여서 묶지 않았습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번 아이는요, 공삼 화분입니다. 이 아이 공삼 화분은요, 큰 대품입니다. 대품이면서 다리는 요렇게 나지막하게 다리는 되어 있고요. 트윈분입니다. 자, 사이즈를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이십이 점 오 나옵니다. 내경은요, 내경은 이십 나오고, 자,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아이에다가 뭘 심어야 예쁠까요? <laughs> 여기에 큰 감자, 아프리카 식물 큰 감자 심어도 굉장히 멋질 듯 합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요 있습니다. 십육만 구천 원이네요. 이 아이 십육만 구천 원에 모셔볼게요. 이번 아이도 공삼 번인데요. 이 아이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 아이는 육만 구천 원이네요. 그러면서 다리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자, 이렇습니다. 정말 멋지죠. 공삼 화분은 요즘 아주 핫하죠. 사이즈 보시니까 십오 점 오 나옵니다. 내경 십삼 점 오 나오고 높이 십일 점 오 나오는데요. 육만 구천 원. 이런 아이도 이렇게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대보면 이렇게 파란 아이들 식재해도 굉장히 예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면 여기에 빨갛게 물든 다육이, 요즘 뭐 <laughs> 그런 거 뭐 <laughs> 저는 이름도 처음 보는 아이인데 빨갛게 물든 아이들 많더라고요. 그런 아이들 식재도 굉장히 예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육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공삼 화분인데요. 제가 이 아이 롱분입니다. 제가 이 아이를 요따 식재도 예쁘겠다 싶어갖고 이렇게 한번 같이 나란히 놔봤는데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놓고요. 이 아이를 사이즈를 보시면은, 어, 십이 나옵니다. 내경 십일 나오고요. 자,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삼십일이 나옵니다. 이 아이는 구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는, 위에는 여기 트윈분으로 되어 있는 아주 멋진 그런 아이인데요. 여기에는 뭐 뭘 심어도 다 예뻐요. 여기에 다육이, 어, 수영 있는 아이들 식재도 예쁘겠고 이런 아이들을 심어놔도 굉장히 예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 <laughs> 구만 오천 원입니다. 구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도 사이즈 되게 좋아요. 이 아이도 공삼 분인데요. 공삼 분 계속 몇 점 더 올라갈 겁니다. 요런 아이들은 오만 오천 원짜리예요. 오만 오천 원. 사이즈 보시니까 십육 점 오 나오죠. 내경은요 십삼 점 오, 높이는요 십육 이렇게 나오는데요. 다리는 이렇게 일체형입니다. 일체형이면서 이런 아이들도 뭘 식재를 해도 야생화도 좋고 뭐 관엽도 좋고 다육이도 좋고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죠. 색상이죠. 자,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오만 오천 원입니다.
요번 아이까지가 같은 모양인데요. 앞에 거는 그냥 완전한 그냥 뭐 유약이 없는 그런 아이였다면 이 아이는 살짝 요거 칼라가 굉장히 고급지죠. 칼라 정말 예쁘거든요. 자, 이 아이는 사만 구천 원짜리예요. 사만 구천 원짜리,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짜리 맞습니다. 자, 이 아이는 십육 나옵니다. 내경 십삼 점 오 나오네요. 앞에 거하고 똑같아요. 십육 나옵니다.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사만 구천 원. 자, 이 아이는 십오 나옵니다. 높이가 더 있어요. 십칠 이렇게 나옵니다. 칼라감 정말 예쁘죠? 자, 이렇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높은 아이 롱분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만 칠천 원짜리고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 구 나옵니다. 내경은 칠 나오네요. 자, 높이는 십육 나옵니다. 하나만 칠게요. 자, 이 아이 가격은 만 칠천 원, 세 개 하시면요 오만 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요 아이 하나 있죠? 요 아이는 살짝 트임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요 아이도 트임이고요. 만 칠천 원, 오만 천 원. 자, 천 원 잘라내고 오만 원에 세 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요 아이도 똑같은 아이인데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롤링을 해서 하나를 더 덧입혀서 여기 입구가 더 동그래요. 이렇게 더 동그란 아이를 이렇게 세 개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요 아이도 뭐 사이즈는 비슷비슷해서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내경 재면은 육 나오네요. 그러면서 키, 이 아이가 키가 제일 작은데요. 자, 이 아이는 십오 점 오, 이 아이는 십육, 이 아이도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세 개 오만 천 원, 천 원 잘라내고 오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번 아이도 공삼인데요. 공삼 화분 계속 몇 점 더 올라갈 겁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예요. 만 오천 원짜리인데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이 아이는 한 몸입니다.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내서 여기를 접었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구멍 뻥 이렇게 뚫은 아이입니다. 안에를 보시면 접은 이렇게 표시가 나죠. 다리를 만들기 위해서. 자, 십 점 오 나옵니다. 내경 구 점 오 나오고 높이 십일 점 오, 높이 십이, 높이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모양새는 조금씩은 다 달라요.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 삼만 원, 사만 오천 원이네요. 자, 이 아이 무택배, 택배비 없이, 택배비는 누가 토끼가 하고요. 사만 오천 원에 그냥 드리겠습니다. 택비 없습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가볼게요. 이 아이를 제가 그냥 택비를 없이 그냥 드렸잖아요. 사만 오천 원에 택비 없이 드리는데요. 이 아이를 할인해 드릴 수가 없어서 그냥 택배비는 제가 할인, 할인을 못 해드리니까 그냥 택배비를 제가 대어 드리는 겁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아이는 이런 아이입니다. 아주 가벼워요. 그래서 가벼워서 어, 손목이 약하신 분들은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다 구겨놓고 접어놓고 막 이렇게 했는데요. 저도 이 아이에다가 지금 식재를 몇 개 해놓은 게 있는데 아주 아주 잘 삽니다. 잘 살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검정 건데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가 이렇게 검타해서 이 아이가 락구분은 아니고요. 자, 이렇게 세 개 나서 사만 오천 원 택배비 없이 무택배로 갑니다. 택배비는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아이를 이렇게 담았습니다. 이 아이는 오천 원짜리인데요. 콩분이에요. 어, <laughs> 콩분인데 제가 여기 한번 담아, 담아놨어요. 이 아이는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입니다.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콩분이고요. 아주 작아요. 근데 요런 아이, 아이들이 만들기가 어렵대요. 근데 이 아이를 어떻게 보면 있잖아요. 애기 조그만 바지 같아요. 한 손님이 오셔서 이걸 보시는데 어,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애기 바지 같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진짜 애기 바지 같고 여기가 단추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이 아이 오천 원입니다. 다섯 개씩 묶어서 오, 오, 이십오, 이, 이, <laughs> 이십오만 아닙니다. 이만 오천 원. 자, 이렇게 다섯 개에서 이만 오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작아도 사이즈는 자, 작는데 좀 가격은 있죠. 자, 사이즈 오천 원 있네요. 사이즈 보시니까 삼 점 구 나옵니다. 내경은 삼 점 이 나오고 높이 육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오천 원씩. 이 아이는 살짝, 이 아이는 불량이네요. 자, 분량 빼고 이렇게 다섯 개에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예뻐요. 귀엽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요, 널 길쭉한 직사각입니다. 길쭉한 직사각인데요. 요런 모양이에요. 앞에는 거의 뭐 산 모양처럼 그렇게 모양을 주셨는데요. 자, 사이즈를 보시니까 이십팔 나오고요. 내경은 이십칠, 여기 내경이 좁아요. 칠 나옵니다. 가격이 얼마? 팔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팔만 오천 원이고요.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팔만 오천 원 가격은 똑같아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좋으신 걸로 자, 이렇게 놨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아이들한테 리토스 같은 거 많이 딸박하게 식재해놔도 굉장히 예쁠 듯 합니다. 이번 아이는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이 아이도 굉장히 예뻐요. 다리 늘씬하죠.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트윈분으로 되어 있죠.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인데요. 사만 구천 원 택배비 어떻게 받아요? 그래서 택배비는 제가 하는 걸로 하고 개당, 개당 사만 구천 원인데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씬하네요. 이 아이는 십이 나옵니다. 십 점 오 나오고요. 자, 높이는 십, 십사, 이 아이 높이도 십사. 이 아이가 십사 점 오 나오네요. 이 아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가 첫 번째 아이 사만 구천 원, 첫 번째 아이 사만 구천 원 택배 없이 가고요. 이 아이가 <laughs> 두 번째 아이 공삼이라 해서 영을 세 개 찍어놨어요.
요 아이가 두 번째 아이, 요 아이가 세 번째입니다. 자, 요 아이가 세 번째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고 사만 구천 원만 내시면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제가 하고요. 요번 아이는 턱사각입니다. 요 아이 턱사각은요 오만짜리인데요. 요렇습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어, 봉황마리아, 여기에 봉황마리아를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흙은요, 토끼토 제가 버무린 흙을 식재를 했고, 요 화분 또 무궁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흙도 좋고 화분도 좋고 하기 때문에 아이가 병, 병 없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니까 십육 나옵니다. 여기 전이 높죠. 그러면서 여기 사각은 여기는 십 곱하기 십이에요. 정사각이고요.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요런 아이들 아니면 철화 그런 거 식재를 해서 이렇게 나란히 놓으셔도 아주 예쁘게 깔끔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식재 한번 해보십시오. 개당 요 아이는 오만 원짜리입니다. 오만 원짜리에 요, 원래 제가 육만 원에 흙을 드리는데요. 요 오만 원짜리에도 이 킬로그램, 요번에는 이 킬로그램 하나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저처럼 이렇게 한번 식재해 보세요. 토끼토에다가 요 흙에, 요 화분에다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란답니다. 아, 요번 아이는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그냥 뭐 요렇게 창을 하나 올려도 상당히 예뻐요. 요렇게 멋스러운데요. 제가 요 아이를 올린 건 좀 오래는 됐는데요. 좀 삐딱하게 식재를 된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다시 식재를 해야 되는데 요 아이가 그냥 뿌리 내리게 그냥 놔뒀어요. 그랬더니 지금 아주 건강하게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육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물론 이렇게 멋진 창 올려도 되겠고 아니시면 뭐 그냥 목대 있는 아이 식재해도 되겠는데요. 화분이 멋있으니까 뭘 올려도 다 멋집니다. 육만 오천 원짜리고요. 자, 사이즈 한번 십칠 나옵니다. 여기 내경은요 구 나오고, 자, 높이는 이십일이 나와, 이십 점 오가 나오네요. 자, 요렇습니다. 자, 요런 아이. 요 아이는 안에가 요 갈색으로 되어 있다면 요 아이는 안에가 블루 색깔로 되어 있는데요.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 빼달라면 요 아이 빼드릴 수 있고요. 요 아이 달라면 요 아이 드릴 수 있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가격은 개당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요번 아이도 공삼 번인데요. 요번 아이도 개당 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세 개를 하시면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 세 개에 사만 오천 원 그냥 무택배로 가는 걸로 할게요. 자, 구 나오죠. 오, 위에는 살짝씩 이렇게 모양을 줘서 찌그러뜨려 놓은 아이인데요.
상당히 가벼워요. 그러면서 다리 다 일체형입니다. 이렇게 붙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깨지지 않는 한 떨어지지 않는 다리를 갖고 있죠. 이 아이는 세 개 하시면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에 무택배로 가는 걸로 하고요. 만약에 그냥 네 개를 하고 싶다. 네 개를 하고 싶으면 네 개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네 개 하시면 육만 원이죠. 네 개 하시면 육만 원에 토끼토 이 킬로그램짜리 하나 따라갑니다. 이 킬로그램 따라가면 요 아이들 다 식재하고도 남아요. 네 개를 하셔도 좋고 세 개 하시면 사만 오천 원 무택배, 육만, 네 개 하시면은 육만 원에 무택배, <laughs> 당연 무택배죠. 여기에는 그 토끼토 이 킬로그램짜리 따라가는 겁니다. 네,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 영상은요, 달팽이 분으로 할 겁니다. 요렇게 두 개의 세트감 있죠. 요렇게 두 개의 세트감 있는데요. 요 달팽이 분은 딱 요렇게 네 개가 남아 있습니다. 요 아이 모두 다 네 개는요, 이만 천 원짜리고요. 자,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구 점 오 나오죠. 그러면서 높이는요, 구 점 오. 자, 요 아이는 요 아이도 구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이만 천 원짜리 네 개 한 개 팔만 사천 원, 여기서 십 퍼센트 했습니다. 해서 칠만 오천 원에 네 개 드려보, 드려볼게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비도 오락가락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